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3장 15절에서 16절, 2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.
그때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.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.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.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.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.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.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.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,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안녕하세요. 어느 날 할머니가 편지를 쓰는 것을 본 손주가 할머니 뭐 하는 거예요? 그랬더니 너에게 편지를 쓰는 거란다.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저에게 편지를 쓰신다고요? 무슨 내용이에요? <laughs> 그러니까 나는 너에게 이런 내용의 편지를 쓰고 있단다. 나는 내가 편지 쓰고 있는 연필을 가리키면서 이 연필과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구나 라고 얘기해 줍니다. 연필과 같은 사람이 되라고? 뭔 말인가? 할머니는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. 연필에는 5가지 특징이 있단다. 그것을 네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정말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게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. 첫째는 네가 커서 큰 일을 할 때 연필을 이끄는 손과 같은 존재가 너에게 있음을 알아야 한단다. 우리는 그러한 존재를 뭐라고 부르죠? 하느님. <laughs> 하느님이라고 부르죠. 예. 그분은 늘 너를 당신 뜻대로 인도하신단다 라고 얘기해 줍니다. 두 번째는 가끔 쓰던 걸 멈추고 연필을 깎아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렴. 당장은 좀 아파도 힘을 더 예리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. 너도 그렇게 고통과 슬픔을 견뎌내는 법을 배워야 한단다. 그래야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.
그렇죠? 우리 인간이 이 연필을 잘 깎아야 잘 쓸 수 있잖아요. 쓰다 보면 어떻게 돼요? 나무가 막혀서 더 이상 써지지 않으니까 깎아야 되거든요. 그 깎아야 되는 그 고통. 우리 인간에게는 또 그런 어떤 삶에서 다가오는 고통들이 분명히 있지요. 그것에 대해서 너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세 번째는 실수를 지을 수 있도록 지우개가 있다는 점을 잊지 마렴. 지우개가 있다는 것. 잘못을 바로잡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. 오히려 우리가 옳은 일을 걷도록 이끌어주지. 그렇게 얘기합니다. 우리 신앙인에 뭐가 있죠? 예, 그렇죠. <laughs> 예, 고해성사가 있죠? 예. 네 번째는 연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무가 아니라 그 안에 든 심이다. 심. 그러니 늘 내 마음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 소리에 늘 귀를 기울여야 된단다 라고 얘기해 줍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연필은 늘 움직이면서 흔적을 남기는 걸 잊지 마렴. 마찬가지로 내가 하는 모든 일도 역시 흔적이 남는다는 것을 잊지 말길 바란다. 우리는 스스로 무엇을 하든지 늘 의식하면서 살아야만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해 줍니다. 할머니가 손자에게 해주는 말입니다. 근데 저는 이거는 지금 저에게도 해당되는 말인 것 같아요. 예, 지금 저에게도 정말 늘 나의 인생을 이끌어 주시는 손길이 있죠. 하느님의 손길이 있어요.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고, 또 무엇보다도 정말 우리는 가끔씩 인생에 있어서 정말 고통이 분명히 찾아옵니다. 예, 그렇지만 그것은 더 좋은 나의 모습을 갖기 위한 그런 소중한 과정이지요. 그리고 우리에게는 정말 우리 죄를 용서해주는 고해성사가 있다는 것, 내 잘못을 정말 다시 한번 뉘우치고 또 용서받고 새롭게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것, 정말 우리 신앙인들이 정말 복된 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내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고, 우리는 무엇이든 흔적을 남기는데 어떤 흔적을 남겨야 돼요? 좋은 흔적을 남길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이거는 뭐 일반 사람들도 그렇지만 우리 신앙인들에게서 더 좀 마음이 와닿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는 장면을 복음에서 읽게 됩니다. 인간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왜 도대체 인간에게 세례를 받고 계신가? 그 이유는 하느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그러면 도대체 그 하느님의 뜻은 무엇인가? 왜 그렇게 해야만 되는 건가? 그 이유는 하느님의 아들로 오셨지만 인간으로서 해야 될 모든 일을 충실히 하라는 겁니다. 즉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. 예수님도 우리 인간이 겪어야 되는 모든 일을 똑같이 인간처럼 하라는 거예요. 뭐 빼고? 뭘 빼줬죠? 죄 빼고. 죄 빼고는 우리 인간과 똑같고 똑같이 살아간다는 거예요. 하느님의 아들이지만 인간들과 대화하고 그들과 생활하는 면에서는 온전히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갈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. 심지어는 죽음과 그 죽음에 이르는 고통과 수많은 갈등과 유혹, 두려움조차도 온전히 우리 인간과 똑같이 겪으라는 거예요. 그래야 인간의 구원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다는 거죠. 바로 그것이 이 땅에 오신 당신의 목적인 인간의 구원 사명을 온전히 수행하는 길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그것이 또 하느님의 뜻임을 분명히 알고 그것에 순명하셨던 겁니다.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세례를 받으면서 그 길에 초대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늘 하느님의 뜻을 살피고 그분의 뜻에 순명하는 예수님과 같이 그러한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된다는 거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인간의 손길에 의해 연필이 쓰여지듯이 하느님의 손길에 순응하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럴 때 우리도 이 세상에 좋은 흔적을 남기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연필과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.